11월 9일 오늘의 말씀은 역대하 7장 1절에서 22절입니다. 솔로몬이 기도를 마치매 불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와서 그 번제물과 제물들을 사르고 여호와의 영광이 그 성전에 가득하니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전에 가득하므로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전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하였고 이스라엘 모든 자손은 불이 내리는 것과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위에 있는 것을 보고 돌을 깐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선하시도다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니라. 이에 왕과 모든 백성이 여호와 앞에 제사를 드리니 솔로몬 왕이 드린 제물이 소가 22,000마리요 양이 12만 마리라. 이와 같이 왕과 모든 백성이 하나님의 전에 낙성식을 행하니라. 그때의 제사장들은 직분대로 모셔서고 레위 사람도 여호와의 악기를 가지고 섰으니 이 악기는 전에 다윗 왕이 레위 사람들에게 여호와께 감사하게 하려고 만들어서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을 찬송하게 하던 것이라. 제사장들은 무리 앞에서 나팔을 불고 온 이스라엘은 서 있더라. 솔로몬이 또 여호와의 전 앞뜰 가운데를 거룩하게 하고 거기서 번제물과 화목제의 기름을 드렸으니 이는 솔로몬이 지은 놋제단이 능히 그 번제물과 소제물과 기름을 용납할 수 없음이더라. 그때 솔로몬이 7일 동안 절기를 지켰는데 하맛 어귀에서부터 애굽 강까지의 온 이스라엘의 심히 큰 회중이 모여 그와 함께 하였더니 여덟째 날에 무리가 한 성회를 여니라. 제단의 낙성식을 7일 동안 행한 후 이 절기를 7일 동안 지키니라. 일곱째 달 제23일에 왕이 백성을 그들의 장막으로 돌려보내매 백성이 여호와께서 다윗과 솔로몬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은혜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마음에 즐거워하였더라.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과 왕궁 건축을 마치고 솔로몬의 심중에 여호와의 전과 자기의 궁궐에 그가 이루고자 한 것을 다 형통하게 이루니라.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네 기도를 듣고 이곳을 택하여 내게 제사하는 성전을 삼았으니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에 유행하게 할 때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리니 이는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음이라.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네가 만일 내 앞에서 행하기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한 것과 같이 하여 내가 네게 명령한 모든 것을 행하여 내 율례와 법규를 지키면 내가 네 나라 왕위를 견고하게 하되 전에 내가 네 아버지 다윗과 언약하기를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 대로 하리라. 그러나 너희가 만일 돌아서서 내가 너희 앞에 둔 내 율례와 명령을 버리고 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 그들을 경배하면 내가 너희에게 준 땅에서 그 뿌리를 뽑아내고 내 이름을 위하여 거룩하게 한 이 성전을 내 앞에서 버려 모든 민족 중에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되게 하리니 이 성전이 비록 높을지라도 그리로 지나가는 자마다 놀라 이르되 여호와께서 무슨 까닭으로 이 땅과 이 성전에 이같이 행하셨는고 하면 대답하기를 그들이 자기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자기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붙잡혀서 그것들을 경배하여 섬김으로 여호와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셨다 하리라 하셨더라.
안녕하세요. 오늘 말씀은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마치고 드린 기도에 하나님의 불이 제물들을 사르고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하게 됨과 일주일에 걸친 성전 낙성식에 바로 이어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다윗과의 언약을 지키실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지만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경배를 할 시에는 재앙이 있을 것임을 경고하시는 내용입니다. 다 아시겠지만 구약에서는 성전이 하나님이 머무시는 곳이었지만 예수님이 오신 후에 그를 따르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영인 성령을 보내주셔서 우리 자신이 성령의 성전입니다.
그렇기에 오늘 성전 이야기를 통해 성령님을 통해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과 기도하는 것, 그리고 경고하심에 대한 깨달음을 제가 느낀 깨달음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포인트는 성령의 전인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할 수 있으며 우리에게 어떤 반응이 있을지를 알 수 있으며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 반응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반응으로 2절과 3절을 보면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에 임하자 제사장들은 감히 전에 들어가지 못하고 사람들은 땅에 엎드리게 되는 것에서 알 수 있듯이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에게 가득하면 그 위대하심에 감당하기 어려울 정도의 두려움과 경외감이 우리를 낮추게 할 것입니다. 하나님 영광의 둘째 반응으로는 우리로 하여금 선하시도다 그의 인자하심이 라고 고백을 하게 할 것입니다. 이 두 반응이 서로 잘 안 맞는 것 같지만 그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상상하기 힘들 정도로 우리에게 크게 다가오면 절로 이 두 반응이 동시에 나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 자신도 최근에 아주 작지만 이런 경험을 했습니다. 요즘 상세하게 설명을 드릴 수는 없지만 최근에 하나님이 제 주변에서 선하시게 역사하시는 모습을 조금이나마 보게 되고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것임을 깨닫게 되면서 정말로 두렵기도 하고 그 위대하심에 주님께 납작 엎드리게 되는 저 자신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주님의 선하심을 찬양하게 됩니다. 그런데 질문은 이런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한 이스라엘 사람들이 솔로몬과 그 이후에 어떻게 해서 내리막길을 걸었는지가 참 의아하지 않으신가요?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은 조금 뒤로 미루고 계속 보겠습니다. 이어서 솔로몬은 장막절을 시작으로 성전 낙성식을 7일 동안 하면서 제물을 바치는데 이때 다시 여호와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솔로몬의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15절 읽겠습니다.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뜨고 들고 귀를 기울이리니. 두 번째 포인트입니다. 성전에서 하는 기도에 하나님께서 귀를 기울이시겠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 보면 성령의 전인 우리가 기도를 하면 하나님께서 귀를 기울이시겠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 기도를 하는 구체적인 네 스텝까지도 14절에서 친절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첫째 스텝으로는 악한 길에서 떠나, 둘째는 스스로 낮추고, 셋째는 기도하여, 넷째는 하나님 얼굴을 찾으라. 구체적으로 죄의 길에서 돌아서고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음을 인정하고 간구하며 하나님의 긍휼을 바라라는 의미일 것입니다. 이렇게 기도를 들으시겠다는 그 기초는 18절에 나온 바로 솔로몬의 아버지 다윗과 맺으신 언약입니다. 그러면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예수님을 통해 하신 새 언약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실 이유가 되며 성령님이 도와주실 것이라는 확신의 기초가 됩니다. 그런데 정말 인상적인 부분은 이에 이어서 마지막으로 우상경배에 대한 경고를 하시는 것입니다. 이 우상경배와 재앙 경고는 솔로몬 이후의 자손들에 대한 경고였는데요. 아시다시피 그 경고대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우상경배함으로써 땅을 뺏기고 성전이 무너져 내리는 참담한 결과가 발생했습니다. 그러고 보면 아까 드렸던 질문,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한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과 맺은 신언약에도 불구하고 왜 내리막을 걸었을까에 대한 대답을 좀 할 수 있지 않을까요? 바로 중간에서 말씀드린 기도의 답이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수도 없이 경험하더라도 성전에서 기도가 계속해서 일어나지 않으면 성전이 무너져 내릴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끊임없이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하나님의 얼굴을 찾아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영광을 경험하면 저희들은 경외하며 그 순간 바짝 엎드립니다. 하지만 우리의 교만은 조금 지나면 고개를 다시 쳐들기 시작합니다. 그럴 때마다 성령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인도하소서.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주님의 얼굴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이 모든 말씀 구제불능인 저희를 살리시려 십자가에 매달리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